대구시 달서구 송현동 대지 49평, 건평 54평, 2층 상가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대구서부지원 사건번호 2024타경 35309, 소재지는 대구시 달서구 송현동 2가 70, 2층 상가주택입니다. 감정가는 5억 3,400만원입니다. 입찰기일 1회 유찰 2025년 4월 8일 3억 7,420만 1,000원, 2회 유찰 2025년 5월 7일 2억 6,194만 1,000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62.50제곱미터 49.16평이며 건물 면적은 180.99제곱미터 54.75평입니다. 본건은 송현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상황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제반 교통상황은 보통입니다. 인접 도로 상태는 본건 남동측으로 폭 약 10m 내외의 포장도로, 북동측으로 폭 약 4m 내외의 포장도로와 각각 접합니다. 일괄 매각, 제시외 건물 포함, 목록 1.1층은 소매점 및 주택으로 사용 중이며 대항력 여지 있는 임대차 관계 미상의 전입 임차인 있습니다. 현황조사 명령의 부동산의 표시에는 조사 목적물 1층의 주택이 없이 소매점으로 되어 있으나 실제 1층에 주택이 있습니다. 손쉽게 빠르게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경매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